오케이. Okay. 오. 오우오 yeah. 잘한다. 와 잘한다, 잘한다. 오! 나이스 나이스. 나이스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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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도 너무 어졌어 귀여워, 귀여워, 귀여 드럼 솔로. <웃음> 드럼, <웃음> 아. 솔로 드럼 솔로. 지금 <laughs> 솔로. 드럼 솔로. <laughs> 드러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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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러드. <laughs> 오, 타타타. 빠! <목소리> 안녕하세요. 친구가 입니다나대아가 <목소리> <난 대별. 목소리>